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에스겔 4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46장 1절에서 15절 말씀. 첫 번째, 안식일과 월삭, 안식일과 월삭. 왕은 매주 안식일과 매월 초하루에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평상시에 닫혀있던 성전 안뜰의 동쪽 문이 안식일 아침과 월삭 아침에 열렸다가 저녁에 닫혔습니다. 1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렸고, 왕은 안뜰로 들어올 수는 없으므로 이 문 현관에 서서 예배를 드리고 밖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백성들도 같은 방법으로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었습니다. 3절 말씀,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은 이 왕 군주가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절 말씀을 보면 들어오는 문과 나가는 문을 지정해 놓고 있습니다. 9절 말씀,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올 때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말씀을 쭉 읽으면서 묵상되는 것은 질서에 대한 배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질서도 없이 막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왕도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왕은 백성들보다는 성전에 조금 더 가까운 현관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 안뜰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곳은 거룩한 곳이기에 제사장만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고 나가는 문을 정한 것도 다 질서입니다. 사람들이 한데 엉켜서 혼잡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안전을 위한 배려이기도 하고 정돈됨을 위한 질서이기도 합니다. 본문을 통해 배우는 한 가지 사실, 그것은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파격을 좋아합니다. 더 짜릿하고 더 자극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중에서 인기를 얻기 위해 더 자극적인 것을 추구하다가 폐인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익숙한 것을 지루하게 여기는 인간의 속성상 때로는 일탈이 우리들의 삶에 새로운 환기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질서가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는 사실을, 이 사회와 세상은 질서 위에 세워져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자동차 운전만 해도 질서를 존중하기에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지, 자기 마음대로 운전하면 금방 지옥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소중히 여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두 번째, 자원하는 마음이 축복입니다. 동쪽 문은 함부로 열 수 없습니다. 안식일과 초하루에만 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는데 그것은 왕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때입니다. 12절 말씀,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드리거나 자원하여 감사제를 드리면 동쪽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알게 되는 대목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것도 드리고 저것도 드린다 말하지만 실상 우리가 드리는 것은 다 하나님께 받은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받은 것을 드린 그분에게 우리가 다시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건 한 가지인데 그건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욕심 덩어리라 그런 생각을 하지를 못합니다. 내게 있으면, 지금 내게 있으면 이건 다 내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걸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데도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죄인됨을 가장 먼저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그런 인간이라 혹시 누가 하나님께 드릴 때 아까워하지 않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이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당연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욕심 덩어리인 우리들이 당연하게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릴 때 자원하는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쉽지 않겠지요. 그렇습니다. 필요로 가득 찬 인생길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럴 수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성전의 동쪽 문이 열리게 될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얼굴을 향하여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작은 1번 질서의 하나님, 안뜰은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질서가 있습니다. 질서가. 그리고 들어가고 나오는 문들도 하나님은 정해 놓으셨습니다. 작은 2번 자원하는 마음이 축복입니다. 자원하여 왕이 드릴 때에 성전의 동쪽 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 향하여 주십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 질서의 하나님을 만납니다. 안들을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고, 하나님 성전을 들어가고 나갈 때에 들어가는 문과 나가는 문을 정함으로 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질서를 유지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소중히 여기며 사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이 축복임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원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왕이 드릴 때 성전의 동쪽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 향하여 주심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충성하고 순종하는 그런 복된 인생들 될 수 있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